니 일 안 하고 뭐 처먹니?
사장님 지금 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 얼른 드셔보세요.
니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면 손모가지 날아간다.
예? 음? 너무 맛있어서 당황하셨어요?
빨리 전화해라. 빨리 전화해라.
어디요?
당황 등갈비 주문해야지.
예? 여보세요? 당황 등갈비죠? 예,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그맨 김영기.
고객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개그맨 정찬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당황 등갈비는요, 에어프라이기에서 20분만 돌려주시면은 끝! 죄송합니다, 선배님. <laughs>
당황하지 말고.
그렇죠. 자기 걸로 밀어붙입시다.
예.
예. 자, 일단은 바로 돌려놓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 되니까.
네.
이렇게 말고 이거 돌리라고요.
그 보세요.
야.
이거 테이프로 붙인 거 아닙니다.
<laughs> 10분 정도 돌리고 반대로 뒤집어서 10분을 돌려서 딱 20분만 돌려주시면은 정말 맛있는 풍미 가득한 등갈비를 먹을 수 있는데,
당황하셨어요? 그냥 이러고 놀고 있으면 됩니다. 예.
근데 이런 등갈비를 왜 기획했을까요?
왜요? 당황하셨어요?
대본을 안 외웠구나.
아니, 왜 했어요?
<laughs> 등갈비를 제조하시는 에덴스 가든 대표님하고 캠핑을 자주 가요, 제가.
예.
사실 이제 캠핑하면은 뭐 목살, 삼겹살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우리 대표님은 등갈비를 해주시는 거야. 근데 아까 전에도 여러분들 살짝 보였다시피 정말 맛있어요. 이거 다 되면 난리 납니다. 향이 스튜디오에 다 퍼질 텐데 그 맛있는 등갈비를 저만 먹을 수는 없고 찬민 씨만 먹을 수 없고 대표님만 먹을 수 없어서 여러분들에게도 맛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기획을 했답니다.
네. 근데 이게 캠핑장에서도 이 팩 하나 가져가시면 품격이 달라집니다.
가식적이네.
요즘 캠핑 많이 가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캠핑장 다 장비 자랑하러 와요. 텐트 막 어마어마한 거 치고 뭐 장비 꺼내고 그러거든요.
맞아. 맞아.
다 필요 없어. 어차피 깔면 똑같고 먹을 때 이제 거기서 진가 드러나는데 전부 뭐 삼겹살 굽고 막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캠핑장에 이 냄새가 팍 퍼지는데 다 우리만 쳐다보더라고.
다른 냄새가 나는 거야. 등갈비 딱 굽는 순간 다른 향이, 어?
에.
1번 텐트, 3번 텐트, 4번 텐트 다 똑같은 향인데 우리 텐트장만 등갈비 냄새가.
오. 당황하셨어요?